오끼끼 오끼끼. 저는 키드 키승이고요.
저는 입니다.
<laughs> 아, 죄송해요. 저기요. 여기 좀 보세요. 제가 도티님 스킨 끼고 왔는데 출처나 밝힐게요.
죽고 싶어요. 죽고 싶다고!
도티님 출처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탈출맵은 산이라는 탈출맵입니다. 그리고 오늘도 역시 파란과일님과 함께.
아니 그 스킨 님 거 아닌데 왜 끼고 오셨어요?
응? 어.
님 스킨을 그 못생김 아니 귀여운 응, 파라 그 스티브를 끼고 오지 왜 잘생긴 도숭이 그 귀여워.
근데 그리고 여러분들, 그리고 이게 뭐냐면 그 뭐지?
봐봐. 나 봐봐.
산타의 선물, 아니 그리고 이게
도티다! 원숭이다!
크리에이티브로 시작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크리에이티브 상태입니다.
음, 전문이라는.
하지만 치든 시작이요. 흰 창문은 불가능합니다. 블랙홀 치지 마세요. 난이는 평화로움. 저희는 근데 왜 크리에이티브인지 모르겠지만 동심이 파괴되지 않았다면, 아, 동심이 파괴가 되지 않았다면 다 믿을 산타다. 나는 오, 나는 그 산타라 불리우는 캐릭터다. 이번에 들어 소원 중 거의 있다.
응? 원숭이!
석영 블록을 달라는 소원이었다. 지옥까지 간 나이 걸린다. 하지만 동심을 깨뜨릴 순 없지. 무슨 지름길로 달려 세상까지 선물해줘야 될 거야.
다 왔다. 뭐, 니 저 친구밖에 없어.
나.
열쇠 찾을 수가 없다.
그러면 지옥에 가서 석영을 구하면 된다. 이 건물에서 저희는 찾을 수가 없으니까.
꺼내보죠.
아니죠. 즉 레버. 자, 그렇게 해서 가겠습니다. 역시 예상대로 어, 아, 으, 그래, 홀짜, 아, 다시 할게요. 파란과일님, 빠뜨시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.
저 안 부셨는데요?
빠졌잖아요. 어, 됐다. 세이브. 일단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게 성공했다. 이제 건물로 침투하면 되겠군. 그 전에 죽을지도 런! 아, 저 버그가 있어요, 이게. 저는 그 어쩔 수 없이 지나가. 파란과일님 오세요. 파란과일님, 저기요, 신속 왜 드세요? 점프가 왜 드세요? 어차피 여기 서,
오마사! 오마사 엄마!
서바이벌과 뭐 크리에이티브 때문에 써도 된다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크리에이티브라는 거. 자, 가도록 하죠.
잠시만요.
저도 이거 신속하지 말아야지.
냠냠냠.
갑시다!
이게 몇 시였어?
고! 어?
하면 되는 건가? 저희는 못 찾기 때문에 바로 고! 현금 끝났다. 감사합니다. 어. 산타의 선물 제작자 팀문 시간 일 일 제작에 도움 주신 분 천문.
산타의 선물이라니.
어, 여기 트리스마, 크리스마스 트리 있는데요?
봤어요. 있는 사이로 썰매를, 아, 뭐야.
가보죠.
<laughs> 네.
와, 뒤 딱 봐도 무한회로 역시. 오, 잘 만드셨네. 하고, 와, 망차. 예.
아, 이거는 이제, 이건 안 켰네. 그러면
저희는 사랑을.
서비스로 이거 이렇게 해드려야지.
어.
<laughs>
자, 지금까지 오케이 우양 옆에 누구죠?
파란과일.
이었습니다. 다음 사춘에서 봐요. 뿅!
뿅. 뿅.